이 본문 말씀은 1987년에 경기도 화성군 남양만에서 두레마을 공동체를 시작할 때에 두레마을 생활관에 동판으로 새겨서 걸었던 말씀입니다. 그 두레마을 생활관을 드나드는 사람들이 항상 이 말씀을 읽고 마음에 새기자는 뜻에서 그 동판에 새겨 걸었습니다. 그 남양만에서 구리로 옮길 때에 어떻게 이삿짐에 휩싸여서 그 동판이 사라졌습니다. 몇 번 찾으려 했는데도 못 찾았습니다. 15절 다시 읽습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공동체 마을을 세우면서 이 말씀을 약간 고쳐서 너희 마을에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고, 그래서 두레마을 공동체는 예수님이 이장이시다. 예수님이 주인이신 마을, 예수님이 이장이신 마을이다. 그렇게 풀어서 적용을 했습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예수님을 모시지 않는 가정, 예수님을 모시지 않는 마을과 뭔가 차별화, 달라지는 마을을 그걸 거룩하게 한다고 말합니다. 성경에서 거룩하다는 말은 분리되고 차별된다. 이 거룩이란 말의 단어적인 의미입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님을 마을의 이장으로 모시고 나면 그렇지 않는 사람, 그렇지 않는 마을과는 뭔가 달라진다. 그게 거룩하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뭐이 달라지느냐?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예수님을 모시고 나서 달라지는 게 뭐이냐? 희망을 가지게 된다. 좌절하던 사람, 낙심하던 사람, 탄식하던 사람이 미래에 대해서, 자기 삶에 대해서 희망을 가지게 된다. 그런데 소망과 희망이 뭐이 다르냐? 목표가 분명한 희망을 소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희망이라고 말하지 않고 소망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들 크리스찬들에게는 목표가 분명해지기 때문에 희망이 아니라 소망입니다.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나서 예수님을 모시지 않았을 때하고 뭐이 달라졌느냐? 전에 없던 희망이 생겼다. 소망이 생겼다. 예수님을 공동체의 대표, 마을의 주인으로 모시고 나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는 마을과 뭐이 달라지느냐? 희망이 생긴다. 목표가 확실해지는 희망, 곧 소망입니다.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근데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우리에게 당신네 교회는 경제도 어렵고 나라도 걱정스럽고 많은 것이 자꾸 어려운 시대에 당신들은 어떻게 그렇게 희망을 품고 씩씩하게 살아갑니까? 물으면 그거야 예수님 탓이지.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나면은 이런 희망이 생기는 것이요. 그게 전도, 선교입니다. 선교. 그래서 선교할 준비를 해라. 그 선교할 준비를 하면은 세상 사람들이 가지지 못하는 희망을 가져라. 그 교회는 모름지기 어느 시대에나 희망을 만들어내는 희망 제작소, 희망 메이커가 돼야 합니다. 왜냐? 예수님 안에 세상에서 없는 희망이 있기 때문에.
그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라. 그런 선교의 준비를 늘 하고 있어라. 준비를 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온유는 부드러운 겁니다. 항상 부드러움으로. 육체가 부드러우면은 젊다 그러고, 마음이 부드러운 것을 온유라 그러고, 영혼이 부드러운 것을 샬롬, 평강이라 합니다. 우리는 성령께서 우리 속에서 역사하시면 굳어진 마음, 딱딱해진 마음, 반목하고 다투던 마음이 부드러움으로 바뀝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전에 없던 희망을 가지고 살면 세상 사람들이 그 이유를 물어온다. 그걸 대답해라. 예수님 때문이다. 그걸 준비하되 온유 부드러움과 두려움으로 하라. 두려움은 하나님 앞에서 두려움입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리는 것이 두려움의 뜻이고, 온유는 인간관계에 살아가는 삶에서 부드러움입니다. 너무 오래도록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방어적으로 살게 되면은 자신도 모르게 마음이 강팍해집니다. 목소리가 높아지고 마음의 상처들이 쌓여서 그걸 심리학에서는 트라우마, 마음의 외상, 마음의 상처들이 쌓이고 쌓이고 제때 해결되지 못하면은 마음이 강팍해지고 아주 너무 굳어집니다. 그걸 치료할 수 있는 길은 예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예수님을 모심으로 부드러움과 두려움을 되찾는 것이겠지요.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져라. 16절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16절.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나는 이 말씀을 읽을 때 본문을 받아들이면서 덧붙여 읽습니다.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이 말씀을 덧붙이기를 너희가 가지는 희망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는 뭐 별 볼 일 없으면서 그렇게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냐? 뭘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그렇게 당당하고 떳떳하고 희망에 넘치냐? 그렇게 비방하는 사람, 우리가 가진 희망을 비방하는 사람들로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라. 참 귀한 말씀이지요. 그래서 이 본문 말씀 베드로전서 3장 15절 16절을 우리 두레마을 공동체 처음 시작할 때에 마을의 구호로 세웠습니다. 제가 희망에 대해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마침 내 서재에 있어서 뽑아왔는데요. 독일의 에른스트 브로흐라는 철학자가 있었습니다. 에른스트 브로흐. 희망의 원리라는 5권으로 된 두꺼운 책을 썼습니다. 독일어는 Prinzip Hoffnung. Prinzip은 원리, Hoffnung은 희망입니다. 희망의 원리, Prinzip Hoffnung. 이렇게 두꺼운 책으로 5권입니다. 에른스트 브로흐. 에른스트 브로흐란 철학자는 그냥 평민 철학자였는데 평생을 가난에 찌들려 살았습니다. 자기 부인은 아르바이트 나가고 자기는 애기 없고 집안 청소하면서 극심한 가난에 시달리면서 희망을 생각하고 희망을 꿈꾸고 희망의 철학을 발전시켰습니다. 그래서 극심한 가난 중에서 희망의 철학이라는, 희망의 원리라는 세계적인 명저를 썼기 때문에 이 책 한 권 쓰고 투빙겐 대학의 철학 교수로 나갔습니다. 근데 이 에른스트 브로흐의 희망의 원리란 책을 읽고 신학자 중에 감동을 받아서 희망의 신학을 세웠습니다. 몰트만이란 신학자입니다. 독일의 몰트만, 위르겐 몰트만 신학자가 이 에른스트 브로흐 이 사람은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그냥 철학자인데 이걸 읽고 영감을 받아서 성경과 결합시켜서 희망의 신학, Theologie Hoffnung이라는 신학을 발전시켰습니다. 그런데 이 책 서문을 읽어보면은 희망에 대해서 참 깊이 있는 지적을 합니다. 우리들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런 희망을 품어야 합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희망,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희망, 그 희망을 품고 살 수 있어야 합니다. 첫 서두에 뭐라고 썼느냐 하면은, 사람들은 희망에 대해서 오해한다. 희망이 저절로 오는 것처럼, 넘이 갖다 주는 것처럼 오해한다. 희망은 스스로 배워야 한다. 그 희망 배우기. 희망은 학습해야 된다. 희망은 배워야 하는 것이다. 단념을 모른다. 제가 30살에 청계천 들어가서 빈민촌에서 살아가는데 하도 그때만 해도 71년이니까요. 굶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자식들 데리고 굶는 것이 너무나 끔찍해서 너무나 보기 안쓰러워서 동네 청년들 데리고 넝마주이 나가서 하루 새벽기도 마치고 망태 메고 찢겨지고 나가면 하루 일하면은 밀가루 두 포 살 돈이 들어옵니다. 한 포는 교회에서 쓰고 나도 먹고, 한 포는 매일 양식 떨어진 집 한 포씩 갖다 주곤 했습니다. 종일 쓰레기통 뒤져서 밀가루 두 포 사서 한 포는 내 걸로 교회에서 쓰고 한 포씩 갖다 주면요. 굶는 사람들이 자식 데리고 굶는데 밤 11시나 돼서 교회에서 밀가루 한 포 가져가면은 부인이 기뻐서 눈물 흘립니다. 애들이 배고파 흥얼거리다가 밀가루 한 포 가져가면요, 애들이 기뻐서 뜁니다. 너무너무 고마워합니다. 그럼 잠자리에 들어와서 감사기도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보람있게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를 가지고 오늘 저녁에 자다가 천국으로 가도 저는 만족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면서 자곤 했습니다. 인간 세상에 한 가지 원리가 있습니다.
물질적으로 도움을 많이 받은 사람일수록 교회를 욕을 합니다. 5보, 6보 계속 받은 사람은 꼭 저것들 빈민 팔아가지고 돈 모아가 저거는 잘 먹고 불고기 먹고 시내 빌딩 사놨대 그럽니다. 근데 나중에 줄 것도 없고 힘들어서 밀가루 못 주고 그냥 가서 기도하고 붙들고 성경 말씀 예배 보고 신앙을 바로 심어주니까 배고픈 걸 스스로 해결해요. 믿음이 바로 들어가면은 자기 가난 자기가 해결하는데 믿음이 들어가지 못하고 물질로만 도와준 사람들은 오히려 교회를 원망하지요. 신앙이란 것은 위대합니다. 신앙이란 것은 어떤 형편과 처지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게 하는 힘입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절망과 좌절의 시대에 희망을 심어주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래서 이 에른스트 브로호의 희망의 원리에 서론 부분에 뭐라고 썼느냐 하면은 희망은 현재를 초월한다. 현실이 아무리 각박하고 빚에 쪼들리고 힘들어도 희망, 호프능, 희망이 있는 사람은 그 현실을 넘어설 수 있게 한다. 희망은 현실을 초월한다. 모든 사람들은 보다 나은 장래, 희망의 내일을 꿈꾸며 살아간다. 그 희망을 심어주는 것이, 이 사람은 철학자니까 희망을 심어주는 것이 철학자의 사명이다. 그랬는데 몰트만이란 신학자가 아니다. 철학이 아니라 신학이다. 그 희망의 신학을 발전시킨 거이지요. 여러분, 베드로전서 3장 15절 너무나 우리 삶의 소중한 말씀입니다. 우리 마음에 이 말씀을 새기면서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너희 마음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너희 가정에 예수 그리스도를 호주로 모시고 너희 공동체 마을에 예수님을 이장으로 모시고 거룩하게 하고 예수님이 너희 속에 계시기 때문에 생겨난 소망에 대하여, 목표가 분명한 희망에 대하여 세상 사람들이 물을 때에 대답할 준비를 해라. 선교의 준비를 하고 있어라. 그 준비를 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져라. 왜 그렇게 하느냐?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희망을 선한 마음을 욕하는 자들로 하여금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다. 참 귀한 말씀이지요. 구약성경 이사야서 60장 1절 한번 찾겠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민족적으로 절망에 부딪혔을 때에 하나님의 사람 이사야는 오히려 희망을 얘기합니다. 온 나라가 아시리아의 발발꽃 밑에 바람 앞에 등불처럼 오늘 망하느냐 내일 망하느냐 절망의 벽에 부딪혀 있을 때에 하나님의 사람 이사야는 오히려 희망을 말합니다. 60장 1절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영어 성경에는 명령문으로 나옵니다. Rise up, 일어나라. Be shine, 일어나라, 빛을 발해라. 절망에 주저앉지 말고 일어서서 빛을 발해라. 왜냐? 이는 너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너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절망의 시대에, 좌절의 시대에 하나님의 영광이 너 위에 머물러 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그러고서는 10절입니다. 이사야 60장 10절. 내가 노하여 너를 쳤으나 이제는 나의 은혜로 너를 불쌍히 여겼은즉 이방인들이 너에게 성벽을 쌓을 것이요 그들의 왕들이 너를 섬길 것이며. 하나님께서 그것이 못된 짓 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세상에서 헛된 짓 하는 걸 보고 하나님이 쳤다. 하나님의 징계 채찍으로 너희들을 쳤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자비가 베풀어진다. 그래서 15절입니다. 15절. 전에는 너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너게로 가는 자가 없었으나 이제는, 지금부터는 달라진다.
옛날하고는 달라진다. 어떻게 달라지느냐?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 기쁨이 되게 하리라. 왜냐? 너희들에게 희망을 심어주어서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아름다움과 기쁨이 되게 하리라. 20절 말씀. 이사야서 60장은 그 제목이 <clears throat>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희망의 복음이라 그럽니다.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역사의 가장 절박한 시간에 하나님의 사람 이사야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지금까지는 너희들이 비난을 받고 버림을 받고 세상에 왕따 당했지만은 이제부터는 달라진다. 미래는 달라진다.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 희망거리가 될 것이다. 20절. 다시는 너 해가 지지 아니하며 너 달이 물러가지 아니할 것이며 너 여호와가 너 영원한 빛이 되고 너 슬픔의 날이 끝날 것이다. 슬픔과 탄식과 눈물의 날은 끝이 나고 희망의 시절이 온다. 희망의 선포지요. 21절. 너 백성이 다 의롭게 되어. 백성들이 갑자기 왜 의롭게 됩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겁니다. 내 백성들이 의롭게 되어. 우리들의 믿음을 보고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인정해 준다는 겁니다. 너희 믿음을 보고 하나님이 너희를 의롭다고 인정하게 돼서 영원히 땅을 차지하리라. 여러분, 나는 이 말씀을 다가오는 통일한국 시대에 비해서 생각합니다. 다가오는 통일한국 시대의 이 한반도의 백성들이 예수를 믿는 믿음의 신앙의 나라가 되어서 땅을 차지한다. 이 땅을 믿음의 자녀들이 이 땅의 주인이 되게 한다. 난 그렇게 넓게 해석을 합니다. 그들은 내가 심은 가지요 내가 손으로 만든 것으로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이라. 그들은 내가 심은 가지, 꺾꽂이입니다. 꺾꽂이. 저 다래나무, 뽀뿌라나무 이런 나무들은 가지를 잘라서 심으면 다시 뿌리 내립니다.
내 백성 너희들이 내가 이 땅에 심은 가지다. 너희들이 바로 내가 심은 꺾꽂이한 나무다. 그 가지다. 우리가 쇠목골에 뭐 어쩌다가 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뽑아다가 이곳에 심었습니다. 내가 심은 가지다. 여러분 믿어집니까? 내가 심은 가지요. 내가 손으로 만든 것이다. 핸드메이드, 수제품. 한 사람 한 사람, 한 가정 한 가정, 온 교회가 하나님이 손으로 직접 만든 하나님의 수제품이다. 내 손으로 만든 것으로 왜 그렇게 했느냐? 내게 영광을 돌리게 하려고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이라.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으로, 희망의 말씀으로, 살아있는 말씀으로 받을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